어찌 보면 알파플라이3 볼트의 나이키의 잠수함 패치 같기도 한데. 안녕하세요, 조간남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3월 17일 서울 마라톤 참가하신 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마라톤 대회를 볼 때마다 풀코스 도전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제 주변에서 풀코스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 시작조차 하기가 두려워서 의지가 바로 꺾여버립니다. 2024년 첫 메이저 마라톤 대회라 겨울 동안 정말 많은 땀 흘리면서 준비하셨을 텐데 완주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오늘 영상은 알파플라이3 발톱 멍과 관련된 이야기부터 halfmarathon 준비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1월 알파플라이 3 프로토 출시부터 2월 볼트까지 출시하면서 주변에 알파플라이 3가 제법 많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1월 알파플라이 3 리뷰에서 신발의 toe cap이 낮아져서 발톱을 누르고 멍이 생겼다는 이야기를 영상으로 촬영했을 땐 발톱과 발가락의 부상을 막아주는 toe cap이 알파플라이 1이나 알파플라이 2에 비해 낮게 적용돼서 달리다 보면 엄지발톱이 눌리는 듯한 느낌이 들었으며 증상이 계속될 경우 발톱에 멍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사이즈가 작아서 그런 것이 아니냐는 댓글 문의나 인스타 DM이 많이 왔었는데 실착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저와 같은 증상을 겪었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알파플라이 3 프로토와 알파플라이 3 볼트의 toe cap을 비교해보면 toe cap이 살짝 더 높아진 것을 볼 수 있는데 어찌 보면 나이키의 잠수함 패치 같기도 한데 아직은 볼트 컬러를 신기 전이라서 이 두 가지 버전 상세 비교를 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제가 프로토 컬러를 신으면서 느낀 점은 신발끈을 정말 타이트하게 당겨서 묶어야 한다입니다. 끈도 타이트하게 묶고 되도록 얇은 양말을 착용해서 신발을 신게 되면 toe cap과의 간섭이 많이 줄어들고 달리면서 발이 앞으로 밀리는 느낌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다만 알파플라이 3의 어퍼와 tongue이 일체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완전히 밀착되는 느낌은 아니며 신발끈이 발목과 발등을 압박하기 때문에 적응하기 전까지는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2월 초 halfmarathon 준비 영상 이후 시간이 꽤나 지났습니다. 월말에 훈련을 정리하는 영상을 촬영하려고 했었는데 본업이 조금 바쁜 관계로 러닝을 많이 하지 못해서 이제서야 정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매년 2월에서 3월은 제가 운동을 하지 못하는 기간이라 몸이 리셋되곤 했었기에 제발 올해만큼은 조깅의 끈을 놓지만 말자 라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했는데 나름 선방했다고 생각합니다. 1개월가량을 쉬지 못해서 몸도 멘탈도 지친 상황이라 무리한 스피드 훈련보다는 시간을 조금 늘려서 러닝하는 데 더 신경을 썼습니다. 2월 12일은 조깅을 하러 갔다가 정말 매너 없는 사람을 만난 날입니다. 저보다도 훨씬 더 잘 뛰는 분 같았는데 음악을 엄청 크게 틀고 제 뒤에 붙어서 피를 빠는 러닝을 하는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제가 페이스를 올려도 뒤따라오고 페이스를 내리고 손짓을 해도 추월하지 않고 제 뒤에 붙어있고, 차라리 같이 뛰자고 이야기를 하거나 조금만 붙어서 가겠다고 말이라도 했으면 모르겠는데 이게 무슨 순위 경쟁을 하는 대회도 아니고 이게 뭐 다른 사람의 러닝을 망치려는 게 목적이었는지 정말 기분이 나쁜 러닝이었습니다. 제발 반성하길 바랍니다. 반면에 2월 13일은 처음 보는 분과 동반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목표인 80분 조깅 중 60분 정도를 달렸을 때 어떤 분께서 시간을 더 채워야 하는데 같이 달려도 되겠냐고 물으시면서 저한테 붙었고 10분 정도를 동반주했습니다. 처음 뵙지만 러너들 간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면서 달렸고 긴 시간 러닝이 지루하지 않았으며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러닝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후 14일, 15일 60분 조깅을 했고 17일 1000m, 1000m 변속주 7번을 진행했으며 19일 60분 조깅, 20일은 비가 와서 트레드밀에서 경사도 3%로 90분 조깅을 했습니다. 22일엔 눈이 상당히 많이 내렸는데 페가수스 쉴드와 함께 70분 조깅을 했습니다. 제가 주로 운동을 하는 연세대 트랙에 눈이 많이 쌓여서 다른 분들은 트랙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제설이 끝난 캠퍼스 도로를 달렸는데 악천후에 강한 페가수스 쉴드를 신고서 혼자서 트랙을 전세낸 기분으로 달렸습니다. 페가수스 쉴드는 한 켤레쯤 있으면 정말 좋은 신발인 것 같습니다. 2월 24일엔 4000m, 400m 세 번을 했어야 했는데 한 번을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갑자기 비가 쏟아져서 멈췄고 다음날 다시 4000m, 400m를 진행을 했는데 두 번까지는 채웠지만 너무 힘들어서 세 번째 세트를 채우지 못하고 멈췄습니다. 2월 말로 갈수록 러닝의 횟수와 거리가 줄어들어 운동이 가능한 날 평소보다 20분 정도 더 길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27일에는 120분 조깅을 생각하고 나갔는데 의지가 약해져서 하프 거리까지만 딱 뛰고 멈췄고 2월 29일과 3월 2일엔 60분 조깅, 3월 6일과 10일엔 80분 조깅, 12일 70분 조깅, 14일 80분 조깅을 진행했습니다. 3월 16일은 몸을 깨우기 위해 오랜만에 숨찬 러닝을 계획했는데 몸이 놀랐는지 6800m가 넘어가면서 평소에 없던 옆구리 통증으로 고통받다가 이번에도 멈춰버렸습니다. 평소엔 옆구리 통증이 있어도 좀 뛰다 보면 나아져서 계속 진행을 해봤는데 두 바퀴 넘게 뛰면서 계속 통증이 올라와서 중간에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최근엔 몸이 좀 피곤하다 보니 스피드 훈련에서 자꾸 퍼지고 멈추고 의지까지 너무 약해진 것 같습니다. 대신 2월 초까지만 해도 60분 이상 달리는 것이 너무 괴로웠는데 이제는 halfmarathon을 위한 거리나 시간은 몸에 좀 익숙해진 것 같습니다. 남은 기간엔 페이스를 잘 끌어올려서 채워 넣는 식으로 훈련을 할 계획입니다. 3월 30일엔 대회전 마지막 장거리 러닝을 진행한다 생각하고 뉴발란스 하프 마라톤에 참가할 예정이며 4월 말까지 목표 달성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